지난 십일 새벽 영 시 오십오 분 제주시 일도이동의 한 사 층 다세대 주택에서 검은 연기가 치솟습니다. 불은 이 층 세대에서 시작됐습니다. 불이 번지던 그때 팔십 대 A씨의 아내 B씨는 창문 밖에 매달린 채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바로 그 순간 이를 목격한 시민이 주저없이 달려갑니다. 바로 최건우 씨와 강재명 씨입니다.
타는 냄새가 좀 나가지고 그래서 좀 내려가 봤는데 연기가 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밖- 밖으로 나가보니까 창문 밖으로 연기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한테 신고 좀 해달라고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창문 밖으로 할머니가 매달려서 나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건 조금이라도 늦으면 큰일 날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 그래서 그 환풍기가 있었는데 밑에 그거를 밟고 올라가서 잡으니까 조금이 닿더라고요. 그래서 아 이거 좀만 더 하면 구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다가 옆에 계신 아저씨께서 이제 도와주셔가지고 잘 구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함께 구조에 나선 또 다른 시민은 대리운전사 강재명 씨. 손님을 태운 채 빌라 근처에 도착한 그는 불길과 함께 구조를 기다리는 사람을 목격하자 주차도 채 못하고 B씨를 구조하기 위해 담을 넘어 달려갔습니다.
그 앞에 이제 주차장이 있었는데 주차를 하려고 들어가는 상황에 불났다는 걸 인지를 했고, 그 불난 곳을 바로 보니까 할머니께서 이제 베란다 그 가림막을 이제 넘어오고 계시는 그 상황까지 바- 봤어요. 그리고서 바로 비상깜빡이 켜고 아, 도와드려야겠다 해서 바로 달려가게 된 거였어요. 그 당시에는 구해드려야 된다는 그 외에는 다른 별다른 생각이 들었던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냥 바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저기 계셨을 뿐이고 그냥 제가 도와드릴 수 있었, 있으니까 도와드렸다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구하고 나서는 뭐 그냥 불 크게 나니까 저 안에 이제 더 이상의 인명피해는 없어야 되는데 그 상황, 그런 생각 정도. 그리고 소방관분들께서 이제 불 끄는 것까지 보고 소화되는 거 보고 그래서 자리에 떠, 떠났습니다.
이후 불은 급속도로 번졌고 B씨가 구조되지 못했다면 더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했습니다. 평범한 시민이지만 누구보다 용감했던 두 사람. 화재의 공포 속에서도 남을 먼저 생각한 시민들의 용기가 오늘도 따뜻한 제주를 만들었습니다. 한편 당초 소방서장 표창 대상이었던 이들은 도지사 표창으로 승격되어 사월에 수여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